오늘은 이건창의 전가추석. 전가라고 하는 건 밭전자에다가 집가자야. 그러니까는 농촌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추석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추석, 한가위를 얘기하겠죠. 그러면 농촌의 추석을 다루고 있으니까 매우 very many much하게 흥겹고 신나고 여유롭고 풍요로운 그러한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작품을 읽다 보면 어? 이거 뭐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은 이건창의 전가추석이라는 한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작가가 스물여섯 살인 천팔백칠십칠 년에 지은 서사 한시입니다. 서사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갔으니까 어떤 사건, 이야기가 있다는 얘기죠. 작가는 충청도 암행어, 와우, 스물여섯의 암행어사네요. 암행어사로 나가서 직접 보고 들은 일을 제재로 삼아 쓴 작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작품입니다. 시는 크게 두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지난해의 참혹한 흉년을 겪고도 살아남은 농민들이 부지런히 농사를 지어 풍년을 누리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유복자를 아는 과부의 사연이 진술됩니다. 그녀의 남편은 굶주려 죽을 지경인데도 끝까지 종자로 쓸 곡식을 먹지 않고 간수하여 봄에 논에 파종을 하고 곡식을 가꾸다가 그만 기운이 다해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첫 번째 부분과 두 번째 부분이 대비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서 두 번째 부분의 어떠한 참혹함을 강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굶주려 죽은 남편의 시신은 땅속에서 썩어가고 남편이 자신의 목숨을 희생해 심은 곡식은 무럭무럭 자라나는 역설적인 장면은 당대 농민들이 겪어야 했던 비극적인 상황을 절절하게 보여줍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전가 추석이라고 하는 작품은 추석이라고 하는 흥겨운 날에 비극적인 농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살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본문을 읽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구절구절 풀이하려고 했더니 이 한시가 좀 길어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바로 본문을 해석하는 걸로 나가는 게 차라리 낫겠다 싶어서 바로 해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이야 부귀한 사람들 모인 곳이라 철 따라 명절을 챙기지만 시골은 빈천한 사람들 추석 같은 명절이 또 있으랴. 자, 두 개 서울과 그 다음에 시골이라고 하는 걸로 대비를 이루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 부분 놔두고 일단 부귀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야. 즉 돈이 많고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철 따라 명절을 챙겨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추석이 아니어도 즐길 수 있는 명절이 많아요. But 그런데 시골은 가난하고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추석 같은 명절 또 있겠는가 라고 해서 추석 같은 명절은 없어. 한마디로 말해서 추석이 일 년 중에 최고야 라고 하는, 자, 있으랴 의문형 표현을 통해서 추석이 갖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추석을 봄이나 여름이라고 해석하지는 않겠죠. 또 하나 서울과 그 다음에 시골이라고 하는 공간의 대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을날 햇빛이 맑게 비치고 가을달 밤에 달이 밝게 떠서, 자, 가을날 계절적 배경 제시하고요. 이건 낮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밤의 모습이죠. 즉 가을날 낮의 모습과 밤의 모습을 대구법을 사용해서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시키고 있어요. 그러면서 풍경이 참으로 아름답지만, 자, 풍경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이 되겠죠. 우리들을 위해 만들어진 것은 아니지 라고 얘기함으로써 이 풍경은 농민들과 대비되는 자연이고요. 우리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화자가 바로 뭐야? 농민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가진 자, 부귀한 자들의 것이고 우리는 그렇지 못하지 라고 해서 일종의 상대적 박탈감 또는 소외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보이는 것은 사방으로 트인 들판에 좋은 곡식 이삭을 드리우니 올벼는 벌써 타작마당에 올랐고, 올벼가 뭔데? 아, 일찍 여문 벼는 타작마당에 올랐다는 것은 추석이잖아. 그러니까 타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콩과 팥도 따로 거두고 마당가에 해바라기 씨를 털어내니 뒤뜰에서는 알밤을 깐다네 라고 해서 어찌 본다면 가을거지 추수로 분주한 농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것들을 올랐고 거두고 털어내고 깐다네 같은 동사를 사용해서 장면을 동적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농민의 기쁨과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기대감이냐? 좋은 곡식과 올벼, 콩과 팥, 해바라기씨, 알밤 등등등 가을에 거둘 수 있는 결실들에 대한 나열이죠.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부분은 농촌의 모습, 어떤 모습? 풍년이 든 농촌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둥그런 지라로에 부채질에 고주백이 뻘겋게 타오르고, 고주백이라고 하는 건요, 땔감으로 사용하는 나무 토막 정도 보면 돼요. 뻘겋게 타오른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시각적 이미지와 상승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밥 짓고 국 끓여서 온 가족이 실컷 먹고 마시네. 풍요로움이죠. 한번 배가 부르면 기분이 늘어지고요. 흥겹죠. 떠들썩한 이런저런 이야기 꽃을 피우네. 그렇죠. 추석의 어떤 흥겨운 농가의 분위기, 그 다음에 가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큰 흉년을 만났을 땐, 이때 지난해가 언제냐, 이걸 쓴 시기가 나오니까 바로 알 수 있는데 천팔백칠십육 년 병자년입니다. 아주 죽어 못 살 듯 하더니만 금년에는 풍년이 들어서 하늘이 사람을 영영 죽이실 리 있겠나 라고 생각을 하네. 그렇지. 하늘이 우리를 버릴 리가 있겠어, 이러는 거예요. 자, 이거는 작년에도 그런 생각을 했을까? 그렇진 않죠. 올해 풍년이 드니까 그런 생각을 했을 거야. 하여튼 간에 농사가 잘 되면 누구의 뜻? 그렇지. 하늘의 뜻. 하늘의 뜻으로 여기는 농민들의 어떤 순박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연의 은혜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가 북처럼 크지 않아 한스럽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북처럼 배가 크면 많이 먹을 수 있을 텐데, 아, 이놈의 배가 너무 적어 더 먹을 수 있는데 배불러서 못 먹겠네. 입이 찢어지지 않아 한스러워. 입을 찢어버리고 싶어? 그게 아니라 그만큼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입이 너무 작아. 아, 더 먹고 싶은데 안 들어가네. 한마디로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없는 것에 대한 일종의 아쉬움이죠. 이런 아쉬움을 왜 갖습니까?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글피도 먹으면 되잖아. 근데 그렇지가 않거든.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렇죠? 추석 때 한 번 정도 먹는 거지 매년 이렇게 먹는다면 뭐요. 그럼 굳이 북처럼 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자주 오지 않는 기회를 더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대꾸의 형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열흘 양식을 먹어치웠다. 기분 좋은 마음, 음식도 탐스럽다. 웃자리에 앉으신, 앉은 어르신께서 조용히 하라 이르시고는 민생은 참으로 어려운 것이니 이치는 가득 차 넘치는 것을 꺼려한다 라고 말씀하시며 지금 배부르고 취하였다 해서 지난날의 굶주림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며 우리 늙은이 많은 일 겪었는데 과식하면 당연히 병이 난다 라고 말씀하시더라. 자, 웃자리에 앉은 어르신께서 아, 조용히 해. 이건 큰 따옴표 들어가야죠. 일종의 간접인용이에요. 말씀하시고는 민생은 블라블라블라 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치는 가득 차 넘치는 것을 꺼려한다는 것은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라고 하는 과유불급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배부르고 취하였다고 해서 지난날의 굶주림을 잊지 마라 라고 하는 건 미리미리 준비해라 라고 하는 유비무환의 자세를 강조하는 거죠.
우리 늙은이 많은 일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한 충고면서 과식하면 병난다. 그러니까 적당히 먹으세요. 뭐 이런 어떤 소박한 생활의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첫 부분에 해당하는, 앞부분에 해당하는 것으로요. 풍년을 맞아서 흥성거리는 추석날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뒷부분 볼까요? 앞마을엔 막걸리 거리고 뒷마을에는 누렁소를 잡는데 신났어, 흥겨워, 배불러, 홀로 서촌의 어느 집에 서럽디 서럽게 밤새도록 곡을 하는 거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앞마을과 뒷마을하고는 전혀 상반되는 일종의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주며 대조를 이루고 있네요. 그래서 곡하는 이가 누구요? 라고 물어보니 유복자 아는 홀어미라네. 유복자가 뭡니까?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를 여인 자식이에요. 잠깐 잠깐 아까는 우리들이라고 해가지고 화자가 농부였는데 여기는 농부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겠죠. 제삼자가 화자가 된 듯한 느낌이에요. 서방님이 살아계실 적엔 두 식구가 이 한 집 지켜 문전의 멍석만한 땅에서 매근근이 풀칠을 하였는데 지난해 가을설이 일찍 내려 비로 쓴 듯 콩반쪽도 구경 못했다오. 겨와 밀겨, 밀기울이 송기를 섞어 먹어도 겨울나기에 부족하였지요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지금 누구의 목소리예요? 그렇죠. 이거는 자 작년에 서방님을 잃은 호러미의 목소리죠. 아, 그리고 보니까 지금 이 작품은 화자가 자꾸 변하네. 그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화자의 위치가 이동한다는 사실만 기억해 둡시다. 여기서 말하는 서방님이라고 하는 건 호러미의 남편이고요. 이걸 통해서 화자가 호러미임을 알 수가 있어요. 문전에 멍석만한 땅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바로 뭡니까? 그만큼 농토가 적다라는 거예요. 작다. 그래서 가난한 농민의 모습이며 풀 근근히 풀칠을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겨우겨우 끼니를 이어갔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해, 지난해는 어때요? 흉년이 엄청나게 들었다고 했죠? 그죠? 그 병자년 가을서리가 일찍 내려서 쫄딱 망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야? 원인은 자연재해죠. 자연재해로 인한 시련이고요. 비로 쓴 듯, 빗자루로 휙휙 쓴 듯 콩 반쪽도 구경 못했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농사를 완전히 망쳤다라고 하는 것을 뭐뭐이듯 이라고 하는 직유법, 즉 비유법과 과장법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벼와 밀기울에, 밀기울이라는 건 찌꺼기에 송기를 섞어 먹어도 겨울나기에 부족하였다라고 하는 건 엄청나게 굶주렸다는 거죠. 라고 하는 것을 뭐뭐 하였지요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였지요는 유복자를 아는 호러미의 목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봄이 오자 부잣집에 가서 나락을 구걸하여 한 줌 얻어다가 한 톨도 먹기 아까워 고스란히 간직했다 종자로 쓰고 나니 누가? 남편이 이라는 거예요. 나락이라고 하는 건 벼에 벼에 한 구tum에 조금 한 줌 얻었어요. 뭐 종자로 쓰려고. 그래서 종자로 쓰고 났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배가 엄청 고픈데 그래도 농사는 지어야지 라고 하는 거예요. 즉 생계 유지보다는 농사를 중시하는 태도가 나타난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워낙에 못 먹었잖아. 그러니까 근력은 날로 쇠약해지고 위와 창자는 날로 쪼그라들어. 한마디로 뭐야? 굶주리고 쇠약해진 남편이죠. 굶거나 먹거나 함께하였는데 이 몸은 나무 둥지처럼 모진지, 나무 둥지라는 건 큰 나무 밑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홀연히 서방님만 저 세상으로 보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살고 서방님만 죽었다는 얘기죠. 앞산의 기슭에 내 손으로 묻었다오 라고 하는 것은 제사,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다는 거지요. 그만큼 가난하고 그만큼 비참한 현실을 보여주는, 즉 비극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앞산에 묻힌 사람 썩어갈 때 앞산에 묻힌 사람이 누구야? 남편! 논에 심은 곡식은 이거 같다. 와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한마디로 먹고 싶었지만은 먹지도 못했던 곡식은 익어가고 자라고 남편은 죽고, 이렇게 두 개의 어떤 상반된 장면을 통해서 비극성을 부각시키며 벼 이삭 익은들 무엇하리요? 몰라서 묻는 거야? 아니죠. 상실감이죠. 남편이 죽었으니 뭐가 의미가 있겠어? 아무런 의미가 없단 얘기죠. 차마 보지 못해. 무엇을 보지 못해? 벼 이삭이 익는 모습을 보지 못해. 문 닫고 들어앉아 차라리 죽자 해도 젖먹이 어린 것을 두고 어이하리요. 한마디로 어린 자식 때문에 죽지를 못해. 이거는 일종의 모성애. 이 아이 비록 아비를 모르지만, 왜 아비를 몰라? 그렇지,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가 먼저 죽었으니까 일종의 유복자잖아. 단 하나 서방님의 혈육이니 아이를 품에 안고 영희 앞에 고하다가, 영희라고 하는 건요, 죽은 사람의 이름을 적은 종이 조각을 얘기해요. 말을 믿지 못하고 혼절을 하였는데, 누가 혼절했어? 그렇지, 이 호람이가 혼절했겠지. 호람이가 혼절한 것을 혼절했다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건 지금 화자가 막 바뀌었어. 또 누구로? 제삼자로 바뀐 거예요. 문득 문 두들기는 소리가 들리네. 무슨 소리? 그랬더니 아전이 아, 세금 내야지! 라고 외쳐댄다. 한마디로 남편도 죽고 먹고 살기도 어렵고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 세금을 뜯어가는 거예요. 뜯어간다? 그렇죠. 강제로 거둬가는 거예요. 즉 백성의 고통을 외모, 외면하는 가혹한 정치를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청각적인 심상, 문 두드리는 소리, 외쳐댄다를 사용해서 비극적 현실을 강조하고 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두 번째 부분으로서 흉년으로 굶주려 죽은 남편을 애도하는 호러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전가추석 이건창의 한시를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시고요, 비극적이고요, 그 다음에 대비적 구성이고요, 풍년을 맞아 풍요로운 추석의 정경과 가난한 농민이 겪는 비참한 상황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체, 즉 화자가 다 변하죠. 변함으로써 이야기에 입체성을 부여하고 있다. 자, 하나 볼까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들을 위해 만들어진 것은 아니지 라고 해서 전반부는 우리로 지칭되는 농민의 목소리로 시상이 전개돼요. 그러다가 앞마을엔 막걸리 거르고 뒷마을엔 누렁소 잡는데 곡하느니 누군가 물어보니 유복자는 호럼이라네 라고 해서 작품 밖의 제삼자 서술자가 마을 전체를 바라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쪽에 애처로운 장면을 동시에 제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농민에서 화자로, 아, 제삼자로 화자가 이동한 거죠. 그러다가 또 서방님 살아계실 때는 풀칠을 하였는데 내 손으로 묻었다오 라고 해서 서방님이라는 표현과 내 손으로 묻었다라는 표현을 통해 이 부분은 화자가 호러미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곡하느니 누군가 물어보니 유복자는 호럼이라네 라고 함으로써 호러미에서 또 작품 밖 서술자로 바뀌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술자 위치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은 자, 호라미를 통해서 당시 사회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는 효과를 주고 작품 밖의 서술자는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하여 가난한 백성들의 삶에 대해 아랑곳하지 않는 당시 정치 현실의 비정함을 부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대상의 대비를 통해 농민에게 추석이 갖는 의미를 부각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서울이야 철 따라 명절을 챙기지만 시골은 추석 같은 명절이 있겠는가 해서 시골에서는 추석이 가지는 절대적인 의미를 부각하고, 또 하나 지난해는 큰 흉년, 이번에는 대풍이라고 해서 풍년을 맞은 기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설의법. 설의법은 추석 같은 명절이 또 있으랴 라든가 벼이삭이 익은들 무엇하리요 라든가, 즉 의문의 형식을 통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 또한 심상이라고 하는 건 마지막에 나오죠. 어떤 심상? 청각적 심상이죠. 청각적 이미지를 사용해 가지고 부정적 현실을 감각적으로 구체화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휘 볼까요? 어휘 보니까 들판에 올벼, 콩, 팥이라든가 누렁소라든가, 즉 농촌의 생활상과 관련된 소재를 활용해서 향토적 분위기도 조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건창의 한시 전가 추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